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지내다가 보니까 오늘 주말이 되었습니다. 내일은 우리가 교회에서 만나는 거룩한 성일인데 오늘 거룩한 성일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낼 수 있길 바라고요. 우리 영혼도 우리 마음도 우리 심령도 아주 성결하고 정결하게 갈고 닦는 하루가 되어서 내일 기쁜 마음으로 주의 성산에 오를 수 있기를 바라고, 그런 마음을 간직한 사람에게 우리 하나님은 두 팔을 벌려서 아주 기쁜 마음으로 맞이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열왕기하 22장 1절에서 23장 23절 말씀까지입니다. 또 다른 개혁자 요시야 왕과 관련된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주간의 말씀 묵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한 주를 저희들이 마무리하는 귀한 날로 맞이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내일 거룩한 성일을 주실 것인데 우리 하나님 기쁜 마음으로 주의 성산, 주의 동산에 오를 수 있도록 하루 종일 우리 마음의 거룩함도 주시고 경건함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에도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22장 1절 말씀부터 묵상합니다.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8세라. 예루살렘에서 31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여디다요 보스갓 아다야의 딸이더라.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로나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요시야 왕 18해에 왕이 므술람의 손자 아살리야의 아들 서기관 사반을 여호와의 성전에 보내며 이르되 너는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올라가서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 드린 은 곧 문지킨 자가 수납한 은을 계산하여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넘겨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작업자에게 주어 성전에 부서진 것을 수리하게 하되
곧 목수와 건축자와 미장에게 주게 하고 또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서 그 성전을 수리하게 하라. 그러나 그들의 손에 맡긴 은을 회개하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진실하게 행함이니라. 대제사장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돌아가서 보고하여 이르되
왕의 신복들이 성전에서 찾아낸 돈을 쏟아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맡겼나이다 하고 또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의 앞에서 읽으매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왕이 제사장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캄과 미가야의 아들 악볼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이에 제사장 hil기야와 또 아히캄과 악볼과 사반과 아사야가 여선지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할하스의 손자 디과의 아들로서 예복을 주관하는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거주하였더라. 그들이 그와 더불어 말하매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이 읽은 책의 모든 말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하며 그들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곳을 향하여 내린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들은 말들에 대하여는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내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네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보라, 내가 너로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 눈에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사자들이 왕에게 보고하니라.
왕이 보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자기에게로 모으고 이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왕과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왕이 대제사장 hil기야와 모든 부제사장들과 문을 지킨 자들에게 명령하여 바알과 아세라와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만든 모든 그릇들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밭에서 불사르고 그들의 재를 베델로 가져가게 하고 옛적에 유다 왕들이 세워서 유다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 주위의 산당들에서 분향하며 우상을 섬기게 한 제사장들을 폐하며 또 바알과 해와 달과 별대와 하늘의 모든 별에게 분향하는 자들을 폐하고
또 여호와의 성전에서 아세라상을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다가 거기에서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어 그 가루를 평민의 묘지에 뿌리고 또 여호와의 성전 가운데 남창의 집을 헐었으니 그것은 여인이 아세라를 위하여 휘장을 짜는 처소였더라. 또 유다 각 성읍에서 모든 제사장을 불러오고 또 제사장이 분향하던 산당을 게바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더럽게 하고 또 성전의 산당들을 헐어버렸으니 이 산당들은 그 성읍의 지도자 여호수아의 대문 어귀 곧 성문 왼쪽에 있었더라. 산당들의 제사장들은 예루살렘 여호와의 제단에 올라가지 못하고 다만 그의 형제 중에서 무교병을 먹을 뿐이었더라. 왕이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의 도벳을 더럽게 하여 어떤 사람도 몰록에게 드리기 위하여 자기의 자녀를 불로 지나가지 못하게 하고
또 유다 여러 왕이 태양을 위하여 드린 말들을 제하여 버렸으니 이 말들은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가는 곳에 근처 넷이 나단멜렉의 집 곁에 있던 것이며 또 태양수레를 불사르고 유다 여러 왕이 아하스의 다락 지붕에 세운 제단들과 므낫세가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세운 제단들을 왕이 다 헐고 거기서 빻아내려서 그것들의 가루를 기드론 시내에 쏟아버리고 또 예루살렘 앞 멸망의 산 오른쪽에 세운 산당들을 왕이 더럽게 하였으니 이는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시돈 사람의 가증한 아스다롯과 모압 사람의 가증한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가증한 밀곰을 위하여 세웠던 것이며 또 왕이 또 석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찢고 사람의 해골로 그곳에 채웠더라. 또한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과 산당을 왕이 헐고 또 그 산당들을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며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산에 있는 무덤들을 보고 보내어 그 무덤에서 해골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그 제단을 더럽게 하니라. 이 일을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였더니 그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었더라. 요시야가 이르되 내게 보이는 저것들은 무슨 비석이냐 하니 성읍 사람들이 그에게 말하되 왕께서 베델의 제단에 대하여 행하신 이 일을 전하러 유다에서 왔던 하나님의 사람의 묘실이니이다 하니라. 이르되 그대로 두고 그의 뼈를 옮기지 말라 하매 무리가 그의 뼈와 사마리아에서 온 선지자의 뼈로 그대로 두었더라. 전에 이스라엘 여러 왕이 사마리아 각 성읍에 지어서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산당을 요시야가 다 제거하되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대로 행하고 또 거기 있는 산당의 제사장들을 다 제단 위에서 죽이고 사람의 해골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왕이 뭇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여호와의 하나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요시야 왕 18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앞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아멘.
대단히 소중한 말씀입니다. 요시야 왕은 유다, 이스라엘 두 나라를 통틀어서 마지막으로 종교개혁을 단행했던, 그래서 신앙을 다시 회복시킨 대표적인 왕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는 8살의 왕이 되었다 했습니다마는 아주 젊은 나이, 비교적 어린 나이에 왕이 됐습니다마는 그가 청소년기를 지나면서부터는 돈독한 신앙인으로 성숙한 그런 왕이 됐습니다. 그래서 성전 수리를 명하였고 다행스럽게도 성전 수리 과정에 발견한 하나님의 말씀의 책, 학자들 간에는 신명기 말씀, 즉 모세의 설교집을 발견했었을 것이다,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이런 말씀의 집이 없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이 곁길로 계속해서 걸어갔었다가 이 말씀집이 발견이 됨으로써 다시 정상궤도로 회복한 이야기가 요시야 시대의 이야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간에 성전 수리가 단행될 만큼 그 선왕들이 성전을 사실 관리하지 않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어린 왕이 성전을 수리했고요.
성전 수리 과정에 발견된 이 말씀의 집 때문에 다시 신앙이 회복된 놀라운 축복의 은총을 받은 시대가 요시야 시대입니다. 이 마지막 왕을 끝으로 이스라엘은 점점 나라가 또 기운이 기울어가는 그런 운명을 맞습니다. 제대로 된 왕이 없었던 결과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얼마 못 가서 남쪽 유다도 완전히 망하는 그러한 역사를 맞게 됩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을 새삼 깨우치게 한 시대가 요시야 시대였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을 때에 오는 결과가 무엇인지 하는 것을 잘 보여주는 이야기가 요시야 왕의 이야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후 그들의 후손들은 제대로 된 신앙을 간직한 왕이 없어서 얼마 못 가서 나라가 완전히 바벨론에게 망하는 그러한 운명을 맞습니다. 불행한 역사의 시작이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지요. 반면교사 삼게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또 하루를 말씀으로 묵상하게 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고, 하루 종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영혼이 깨끗함을 입어서 내일 기쁜 마음으로 주의 성전에 올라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로써 저희들이 한 주간을 또한 마무리합니다. 내일은 거룩한 성일입니다. 기쁜 마음으로 주의 성전에 올라오기를 원합니다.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우리의 삶에 은혜가 있게 하시고 거룩함과 경건함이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말씀을 묵상으로 끝이 아니라 끊임없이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저희 삶으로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우리 온 가족들, 권속들 다 지키시사 평안한 생활들을 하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이 민족, 이 도성, 이 백성을 사랑하셔서 어려움 당하는 일이 추호도 없도록 지켜 주시옵소서.
아멘.
새로운 미래가 우리에게 활짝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